저번에 옥천에서 두 그루의 신비복숭아라는 것을 제가 워낙 복숭아를 좋아하니까 두 나무를 심었는데요. 알고 봤더니 이 아래쪽에 있는 것은 신비복숭아가 아니라 그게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게 접붙여 놓은 건가 봐요. 그래서 올라올 때 그 나무 쪽에서 올라와야 되는데 뿌리 쪽에서 이 나무가 올라와 가지고 이건 개복숭아라네요. 애공. 근데 개복숭아도 이제 기관지에 좋다고 하니까 저번에 설탕을 사다가 네, 재놨거든요. 그래서 뭐 그 용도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개복숭아보다 <laughs> 더 이렇게 쑥쑥 잘 자라고 있는 것은 뭐냐면 두릅이에요. 이거는 신구두릅, 이건 신품종의 신구두릅이라고 하는데 아주 얼마나 뿌리를 심어놨는데 이렇게 위로 쑥쑥 자랐어요. 이 <laughs> 개복숭아 바로 옆에 있는 이것 좀 보세요. 얼마나 잎이 크고 또 내년에 네, 두릅을 많이 달고 네, 나와서 저희에게 두릅을 먹을 수 있도록 해줄 것 같아요. 이쪽에 전부 이게 전부 이것도 신구두릅, 이것도 뒤에 것도 네 개가 여기까지 다섯 개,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심어놓은 나무가 뿌리가 자라서 이렇게 큰 나무가 되었다니까요. 신기하죠? 시간이 지나니까 저렇게 크게 잘 자랐습니다. 네, 내년에는 실컷 두릅을 많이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거를 담다가 보니까 고개를 샥 돌리니까 저 멀리서 아주 삼리국화 꽃이 그냥 노랗게 저를 보며 웃고 있네요. 네, 저는 꽃을 보면 꽃이 저를 향해 웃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. 아하, <laughs> 여기 신구두릅을 바라보다 또 눈이 즐거워지는 꽃을 바라보다. 네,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